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증시가 연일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 나쁘지 않았고요. 오늘도 이 반도체하고 또 이차전지 이 섹터 위주의 상승이 나올까요? 금요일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대한전선입니다. 이 종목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제 영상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다 십이월 달 맞이해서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대한전선의 주가의 흐름이 정말 길게 박스권 안에 서 있던 흐름이었거든요. 바로 전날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좀 상승하는가 싶더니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급락하면서 무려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나 하락하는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깜짝 놀라셔서 아니 왜 이렇게 크게 떨어진 이유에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유상증자 자체만 놓고 보면 여러분 주가의 단기 악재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잖아요. 주식수가 늘어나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희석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기관이나 뭐 외인, 품에, 연기금, 보험, 투신 싹 다 팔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들만 열심히 사고 있죠. 여러분 사실 그동안 대한전선 벌써 유증이 몇 번째입니까? 앞으로 몇 번의 유증이 더 남은 건지, 그렇다고 평단가 낮춰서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정말 고점에 물리신 분 많으신 것 같아요. 아, 물론 이 뭐 유상증자를 통해서 목적은 좋습니다. 뭐 해저 케이블 공장과 더불어서 해외 공장 등의 시설 투자를 하겠다라는 부분이 해도 지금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는요, 오히려 대한전선보다 호반과 관련해서 돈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유증하는 게 아닌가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잠시 그러면 이렇게 한번 공시 한번 볼 텐데요. 대한전선 이렇게 유상증자 결정 소식이 있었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설 자금이 오천이백오십팔억 주주 배정, 예, 이렇게 좀 공시가 떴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거죠. 왜 도대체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유증을 해서 주가를 떨어뜨리냐는 거죠. 대한전선은 어차피 호반 건데 왜 따로 유증을 해서 투자를 하는가라는 거예요. 딱 봐도 지금 한진칼 경영권 뺏기 위한 자본금을 확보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사실 이걸 누가 유증을 받겠는가라는 거죠. 아니 유증을 실패하게 된다면 상장 폐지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우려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고 어차피 공사 확장 호반이 할 건데 공장 확장에 대한 공사를 호반이 맡아서 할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걸 굳이 예, 유증을 받아서 해야 되는 건가? 호반이 투자를 하고 건설 투자 비용으로 회수하면 되지 않나라는 얘기도 나와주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성장도 회사만 성장하지 주주는 점점 망해가는 그런 성장이라면 나중에 정말 회사가 매각할 때 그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굉장히 많이 혼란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갑작스러운 이렇게 갭하락으로 떨어지다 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가 볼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 커지실 텐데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 사실 여러분 확실한 건 뭐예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확실한 팩트라 보시면 되는데 반신반의하고 있던 도중에 이제 슬슬 추세가 맞아가는 거 보고 지금 급하게 대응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있을 이런 이슈 때문에 조금 더 많은 파급력이 커 보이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 이렇게 정보를 공유합니다. 대한전선 관한 정보인데요. 도움 되고자 드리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대한전선 관련해서 지금까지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매수를 하고 얼마에 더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미리 좀 예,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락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급등 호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리고 타이밍을 놓쳐서 기회를 잃어버리셨던 분들은 이제는 그러지 마세요. 확실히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또 마이너스는 최대한 줄여가면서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앞에 보시면 대한전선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이 번호로 대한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를 공유할게요. 결국 선택과 집중이 여러분 같은 종목을 왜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대한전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천이백오십팔억 주주 배정 유상증자 소식에 급락했단 말이에요. 사실 이번에는 회사 돈으로 했어야지 왜 굳이 유증을 해서 이렇게 남발하고 있냐는 거예요. 유증 확정가가 육천 원 예상을 하고 있고 액면 병합 전 육백 원 주가. 지난번 유증 후 주가처럼 오천 원까지 빠질 것처럼 보여져요. 자, 액병 전 한 오백 원 되겠죠? 사실 그간에 여러분들 대한전선의 행보를 보게 되면요. 이상하게 돈 떨어질 때마다 유증을 합니다. 여러 번 유증으로 주식수가 엄청 늘어나게 되면 더 이상 유증이 또 반대로 어려울 때는 갑자기 또 감자를 하죠.
이때 주주들 불만 폭발합니다. 또 주주를 달래기 위해서 잘, 잘 살짝 뭐를 해요? 무증을 또 하고, 그러다가 주가는 또 계속 내려가죠. 왜냐, 제품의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그럼 또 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유증을 하죠. 그러고 나서 또 감자도 하고. 그러니까 이번 유증의 예상가가 팔천육백 원인데요. 좀 있어 보세요. 기준가가 팍 내려갈 겁니다. 그런 후에 잠깐 횡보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또 내려가죠. 그리고 또 유증, 또 유증, 감자, 그 다음에 무증. 이렇게 반복할 거는 이런 패턴으로 좀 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재무 상태가 좋으면 굳이 유증 잘 안 합니다. 무증하죠, 차라리. 그래서 앞으로 이 대한전선 오르려면 여러분 얼마나 더 걸릴까요? 물론 이 케이블 투자유 때문에 유증한다니까 다시 오르기를 기대해 봐야 되겠죠. 저 지금 이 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반드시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터질지, 이게 악재로 작용할지 호재로 작용할지 아직 모르는 시점에서요. 가뜩이나 지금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사실 여러분 어떻게 올라도 불안한데 갑작스럽게 급락하면 더 불안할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거든요. 도대체가 호재인지 악재인지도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그 얘기는 뭐다? 지금 이 자리 있죠. 여러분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갭을 떨어진 자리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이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여기서 흔들리지 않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전략적으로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마침 또 주말이잖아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여러분 준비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걸 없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볼 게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요. 근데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주가만 보고 좀 불안해서 여기서 이렇게 매도를 해버리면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더군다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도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는 거죠. 당연히 없으면 떨어지는 순간 버티지 못하고 나갈 수밖에 없어요. 자꾸 떨어지니까요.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냐면 지금의 당장 주가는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대한전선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어떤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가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앞에 보이죠? 자, 대한전선 무료입니다. 정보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호로 그냥 대한이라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빠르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략 세워드릴 거고, 여기 맞춰서 이제 주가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갈 텐데 여러분 그냥 올리진 않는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흔들면서 이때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해야죠. 소통을 통한 피드백 일일이 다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대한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거니까 심기일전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주경하셨으면 좋겠고, 마침 또 주말이잖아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되 최대한 활용하셔서 준비하신다면 위기에서 바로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또 여러분에게 약속했잖아요. 이제 십이월 가기 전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지금 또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쵸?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고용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놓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